느헤미야 본문을 통해서 지도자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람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을 때까지 평생 경쟁이라는 걸 하고 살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학교 생활 하는 것도 사실은 뭐 친구 관계도 있고 여러 가지 아름다운 것들을 얘기할 수 있겠지만 본질은 또 경쟁이에요. 예. 누가 공부를 더 잘하고 못하는지, 성적은 어느 정도가 되는지, 달리기를 해도 다 등수가 정해지죠. 누가 더 빠른지 느린지, 그죠? 그리고 서로 관계 속에서도 누가 키가 더 크고 또 작은지, 몸무게는 어떤지, 외모는 어떤지, 진짜 하나하나가 서로 다 비교거리가 되고, 남보다 내가 못하다 싶으면은 좀 위축되거나 그렇게 되고 질투하거나 되고, 내가 남보다 나은 게 있다 하는 생각이 들면은 조금 이제 안도하게 되고, 이런 마음이 아무리 외면하려고 해도 은근히 자꾸 신경 쓰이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이게요, 여러분들이 학생 때는 그게 잘 티가 안 나는데 어른이 될수록 그런 관계들, 그런 비교들, 이런 게 점점점 커집니다. 예. 그게 왜 그러냐? 사람은요, 항상 남보다 더 위에 올라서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그래요. 위에 올라서고 싶다. 그도 그럴 게 남보다 더 높은 자리에 선 사람들이 더 많은 혜택을 누립니다. 뭐 돈을 벌어도 더 벌고, 집에도 더 좋은 집을 살고, 더 좋은 차를 타고, 또 힘들고 위험한 일들은요, 지위가 높은 사람들은 안 해요. 잘. 그런 일들을 하지 않죠. 그러면서도 힘들고 위험한 그런 일들 하는 사람보다 훨씬 더 많은 수입을 가집니다. 이런 혜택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있고, 저도 뭐 그렇습니다. 그런 거 이제 어떤 느낌을 많이 받냐면은, 특히 집을 새로 계약할 때, 저는 이제 전셋집에 살고 있는데, 집을 계약하려고 어디로 가나요? 여러분들 압니까? 집 계약하러 어디 가야 됩니까? 집 찾고 이렇게 계약하고 하려면은, 예, 부동산, 예, 공인중개사 가죠? 가면은 거기 사장님이요, 그래요. 그 집 주인분한테는 굉장히 깍듯이 대합니다. 어휴, 오셨어요? 아유, 잘 오셨어요? 막 이렇게 얘기하고, 차 드릴까요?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새들러 온 사람한테는, 아, 왔어요? 앉으세요. <laughs> 되게 그 온도차가 굉장히 커요.
어떤 데서는 되게 엄청 무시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아, 돈 없는 사람 이런 느낌처럼. 여러분, 그래서일 거예요. 사람은요, 살다 보면요, 계속 어른이 될수록 그렇다는 게 그런 경험을 자꾸 쌓아가다 보니까 자꾸 높은 자리를 더 큰 사람, 더 높은 사람이 되고 싶어 하게 되는 거예요. 예. 이건요, 예수님의 제자라고 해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똑같았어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여러분, 예수님이 스승 중에서 세상에서 역사상 최고의 스승이면 예수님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예수님한테 직접 3년 동안이나 교육받았던 예수님의 제자들, 그 정도면 좀 달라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보면요, 누가복음 9장 46절, 여러분들 나눠드린 용지 있죠? 누가복음 몇 장이요? 제가 9자를 크게 써놨습니다. 9장 46절에 보면 제자들 중에서 어떤 변론이 일어났어요? 누가 크냐? 그죠? 누가 크냐? 키 크냐 아니에요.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설 거냐? 누가 더 대단한 사람이냐? 누가 예수님이 이렇게 정권 잡고 막 세상을 이렇게 막 쥐고 흔들 때 누가 뭐죠? 예수님 좌우편에 설 거냐? 이런 걸 가지고 막 서로 싸우고 있었다는 거예요. 내가 더 높아. 내가 예수님이 먼저 불렀어. 이런 걸 가지고 싸웠단 말이죠. 자, 근데 이게 몇 장이라 그랬어요? 9장이라 그랬잖아요. 9장이면 예수님을 따른 지가 얼마 안 됐을 때, 1년차 때, 이럴 때, 그러니까 예수님 따를 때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렇겠지, 그러려니 하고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누가복음 22장으로 넘어가 봅니다. 24절에 보면요, 또 똑같은 얘기가 나옵니다. 뭐라고 돼 있습니까? 또 그들 사이에 그중 어떤 거요? 어떤 거? 누가 크냐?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라 그랬어요. 여러분, 22장이면 예수님 십자가 지기 전이에요. 3년 끝난 거예요. 아니, 3년 동안에 예수님한테 그렇게 배우고도 그 3년 동안에 하나도 문제가 해결이 안 된 거예요. 1년차 때 그렇게 누가 크냐 가지고 싸웠는데 예수님 돌아가시기 직전까지도 누가 크냐 가지고 싸우고 있더라니까요. 여러분, 이게 근본적인 인간의 죄성인 거예요. 다스려지지가 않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방금 읽었었던 제가 9장 22장 얘기했었죠? 누가복음 22장 25절 26절에 제자들끼리 서로 누가 크냐를 가지고 싸우고 있으니까, 비교하고 싸우고 있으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사람들한테 막 칭송받고 막 이런 일들을 하지만은 너희는 어떻대요? 자, 밑줄 쳐놨죠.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어떤 자가 돼야 된다고요?
섬기는 자가 돼야 된다. 다스리는 자는, 큰 자는 섬기는 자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올라서 가지고 떵떵거리고 배 내밀고 있는 게 아니라 섬기는 자가 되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딱 예를 드시는데, 바로 그 제자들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 예를 드시는데, 그 자리가 식사 자리였거든요. 같이 밥 먹는 자리였거든요. 제자들하고 같이. 자, 식사 자리에서 생각해 보세요. 자리에 가만히 앉아가지고 테이블 위에 음식 이렇게 올리고, 뭐 숟가락 젓가락 올리고 물 올리고, 자, 이런 거 이렇게 받는 사람이 높은 사람이에요? 아니면 이렇게 수건 걸치고 와가지고 숟가락 올리고 뭐죠? 물컵 올리고 그 음식들 올리고 이 사람이 더 높은 사람이에요? 예? 받는 사람이 높은 사람이에요? 서빙하는 사람이 높은 사람이에요? 그렇지, 받는 사람이 높은 사람이죠. 그죠? 자, 그러면 예수님하고 제자의 관계 생각해 보세요. 제자들이 높아요? 스승인 예수님이 높아요? 아예 말을 볼 것도 없지. 예수님이 높죠. 그런데 지금 어떤 상태인가? 자, 이어지는 누가복음 22장 27절 말씀 볼게요. 되게 재밌어요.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물어보시죠. 앉아서 먹는 자가 더 크지 않냐? 그런데 예수님 뭐라 그러세요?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거 무슨 얘기인지 봐보세요. 그림을 그려보세요. 밥 먹는 내내 제자들하고 예수님하고 밥 먹고 있었는데 지금 예수님이 다니면서 제자들한테 물 떠다 주고 음식 올려다 주고 숟가락 숟가락 가지고 숟가락 젓가락 떨어졌네, 젓가락 갖다 줄게, 이거를 예수님이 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워낙 자연스러워서 제자들이 느끼지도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예수님 서가지고 가르치고 있고 막 서빙하면서 예수님 가르치고 있고 제자들은 앉아가지고 먹으면서 듣고 있었던 거죠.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다고요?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다. 내가 스승이지만 스승으로서 섬기는 자로 있다. 여러분, 큰 사람이란 건 이런 사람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하나님은 바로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목적하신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바로 그게 뭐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죠. 그죠? 마가복음 10장 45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인자가 온 것은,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것은 하나님이시잖아요. 예수님 하나님이시잖아요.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잖아요. 가장 높으신 그분, 세상을 창조하신 그분이 세상에 온 것은 왜 오셨어요? 와, 신이시다! 와 하면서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라 뭐하러 오셨다고요? 섬기려 하고, 무엇보다 뭐예요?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예수님이 가장 낮은 자리로 십자가로 내려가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장 높으신 예수님이 가장 낮은 십자가로 내려가셨기 때문에, 그 섬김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목적을 우리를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구원했다는 거예요. 그 낮아짐을 통해서. 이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이라는 거죠. 낮아짐. 누가 낮아짐? 큰 자가 낮아짐.
여러분, 그리고 그 예가 오늘 본문 읽었던 본문 느헤미야 시대의 지도자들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느헤미야 지난번에 얘기했었죠. 생각해 보세요. 당대 최강대국인 페르시아의 어떤 직업을 갖고 있었어요? 느헤미야 어떤 직업을 갖고 있었습니까? 관원이었어요. 어떤 관원? 술. 그쵸. 술관원이었어요. 예, 술관원은 저는 얘기했었어요. 권력으로는 그 세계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왕이 먹는 음식이기 때문에 가장 믿는 사람한테 그 자리를 준다고요. 그죠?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권력자입니다. 세상에 겁날 것도 없고 부족함도 없고 모든 거를 갖고 있는 그 사람인데 예루살렘에 자기 고향, 자기 그 동족들이 지금 고생하고 있다는 그 소식을 듣고 자원해서 예루살렘에 간 겁니다. 그 고생의 길로. 그렇게 백성들을 격려하고 함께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벽을 세웠어요. 느헤미야가 낮아져서 그 일을 이뤘단 말입니다. 그리고 성벽이 선 이후, 성벽을 다 세우고 나서 그 이후에도 어려운 과정이 하나 더 남아 있었습니다. 뭐냐? 성벽은 세워놨지만은, 그래서 외부의 사람들로부터, 이제 외부의 이방인들로부터 공격은 막을 수 있었지만은 성 안쪽은 여전히 폐허예요. 예. 그 이스라엘 예루살렘이 공격받았을 때 다 건물 무너뜨리고 막 바위 다 집어넣고 해가지고 쓸 수 있는 땅이 아니에요. 그래서 땅을 다 다시 경작해야 되고 건물을 세워야 되고 이런 일들을 했단 말이에요. 이거 힘들어요, 어려워요? 아니, 힘들어요, 어려워요가 아니구나. <laughs> 쉬워요, 어렵겠어요? 편한 일이겠어요, 힘든 일이겠어요? 힘든 일이겠죠. 고생하는 일이겠죠. 그리고 성벽 세우는 거는 짧은 시간 동안 세웠지만은 이 마을을 다시 세우는 일은 시간이 짧을까요, 길까요? 긴 시간이 걸립니다. 고생스럽고 긴 시간이 걸리는 일이에요. 누군가가 이곳에 살면서 오랫동안 있으면서 그 고생스러운 일을 해야 된단 말이죠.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 그 일을, 그 힘들고 어렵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그 일을 누가 하는지 보자고요. 느헤미야 11장 1절 보세요. 백성의 누구들이요? 누구들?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들, 일반 백성들은 제비를 뽑아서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 거주했다. 그죠? 여러분, 백성들 중에서 10분의 1은, 일반 백성들 중에서 10분의 1은 제비 뽑아서 예루살렘에 거주했다 그랬습니다. 제비를 뽑았으니까 어쩔 수 없이 들어간 사람들, 10분의 1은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일반 사람들은 그렇게 했는데 지도자들은요? 지도자들은 어떻게 했대요? 뽑지도 않았습니다. 뽑을 기회, 여기서 빠질 기회조차도 없었습니다. 그냥 다 들어갔대요, 지도자들은. 예. 그렇다고 해서 이 지도자들이 억지로, 지도자 들어가야지, 억지로 들어갔냐, 누가 시켜서 들어갔냐, 아니라는 거죠. 2절 말씀 이렇게 보세요. 2절 볼게요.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뭐하는? 자원하는 모든 자들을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 사람들 자원했대요. 뽑힌 것도 아니고 누가 이렇게 막 가라고 떠민 것도 아니고 자원해서 내가 갈게요.
여러분, 사실 이 사람들은 누구라 그랬어요? 지도자잖아요. 돈도 있고 권력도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백성들한테 짐을 지울 수 있었어요. 내가 아유 당신 내가 돈을 얼마큼 줄 테니까 월 얼마큼 줄 테니까 당신이 성 안에 들어가서 제 성을 좀 세워주세요. 재건해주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었단 말이에요. 돈으로 사람 부릴 수 있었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좀 더 안락하게 살 수 있었단 말입니다. 그 모든 특권들을 어떻게 했대요? 스스로 내려놨다는 거예요. 그 힘든 성 안의 생활을 스스로 선택했다는 거예요. 백성들이 그러니까 어땠겠어요? 감동받겠죠. 그래서 2절 후반절에 뭐라 그래요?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지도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어떻게 했대요? 2절? 백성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이 사람들을 위해서 뭐 했어요? 대답 좀 해줄까요? <laughs> 복을 빌었느니라 그랬어요. 복을 빌었느니라. 여러분, 어른들이 TV 보면서 뭐 유튜브나 TV 보면서 정치인들 막 비난 많이 하죠. 들어봤어요? 정치인들 비난하는 거 많이 들어봤어요? 들어보죠. 왜 그렇게 비난을 할까요? 왜 그렇게 막 대통령이야 국회의원이야 뭐 정치인들이야 이런 사람들 보면서 와 열내면서 막 이 나쁜 놈들 막 이러면서 왜 그렇게 욕을 하고 왜 그렇게 안 좋게 얘기를 할까요? 왜 그러겠어요? 어른들 왜 그럽니까? 그쵸. 본이 안 되니까. 지도자 잡지 못하다고 생각하니까. 자격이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러는 거잖아요. 분명 이 사람들이요, 우리나라는 다 지도자들을 어떻게 뽑아요? 투표로 뽑잖아요. 그죠? 투표로 뽑아요. 그래서 그나마 인기 있는 사람들이 지도자가 된 거예요. 우리나라는 구조가 그래요. 그죠? 인기 있는 사람들, 그만큼 국민들의 지지를 받는 사람들이 뽑힌 건데도 막상 뽑히고 나면 엄청난 욕을 들어먹는단 말입니다. 네. 그도 그럴 것이 희한한 게 우리나라는 뭐 우리나라 다 그렇겠죠. 뽑히기 전에는 사람들이 그렇게 겸손할 수가 없어요. 아, 한 표만 주세요. 한 표만 주세요. 하면서 악수 막 하면서 막 굽신굽신 하면서 표 달라고 그렇게 얘기하죠. 그렇게 해서 뽑혔어요? 뽑히고 나면 어떻게 해요? 아, 이렇게 하나요? 안 그러죠. 그죠? 언론이나 이런 것들 보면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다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이렇게 돼가지고 인사하면 인사받고 그런 태도로 바뀌어버려요. 여러분, 이런 지도자들 밑에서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 될 수 있겠느냐고요. 아이, 저 사람 뽑히고 났더니 사람 달라졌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느헤미야 당시 지도자들 보세요. 낮아졌어요. 스스로 낮아졌어요. 그 힘든 일들을 스스로 하기로 했어요. 자원했어요. 예. 그러니 백성들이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 백성들이 지도자들을 위해서 복을 빌었어요. 예. 그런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예루살렘 성벽 그리고 건물 이런 것들만 재건된 게 아니라 예루살렘 백성들의 마음이 다 재건된 거예요. 백성들의 마음이 다 회복된 거예요. 하나가 된 거예요. 여러분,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부릅니까? 건물 세워지는 것뿐만 아니라 백성들의 마음이 다 이렇게 회복되는 거. 이걸 뭐라 그래요? 앞에 보세요.
앞에 여기 보세요. 여기 뭐라고 적혀 있어요? 다시 뭐 하는 교회? 이런 걸 부흥이라 그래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부르심이고 성경의 원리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지도자가 되어야 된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높은 사람, 지도자는요, 낮아지는 사람입니다. 낮아질 줄 아는 사람입니다. 예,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통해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일을 이 땅에 이루어 가십니다. 마태복음 23장 12절 말씀 볼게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다 갖고 있죠? 용지 갖고 있죠? 시작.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여러분, 자기를 낮출 줄 아는 사람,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높여주신다 그래요. 하나님이 높여준다고요. 여러분 자존심 세울 거 없어요. 여러분 자존심 상할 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높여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우리 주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까지 내려가셨던 그 일을 항상 생각하면서 집에서든지 학교에서든지 어디서든지 자기를 낮추고 다른 사람들을 섬길 줄 아는 우리 학생들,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